새로운 인생 이 막에 도전하는 분들을 소개하는 기획보도. 오늘은 평소 관심 있는 분야에서 배움의 즐거움을 느끼면서 삶의 활력과 행복을 되찾고 있는 분들을 소개합니다. 서영석 기자입니다.
대전시 평생교육문화센터의 한식 조리사반. 이곳에서는 아침부터 연저 육즙과 우엉 잡채 만들기가 한창입니다. 조리사가 돼 맛있는 음식을 가족들에게 제공하고 싶은 할아버지와 창업을 꿈꾸는 주부들의 열기로 실습 시간은 쏜살같이 지나갑니다.
퇴직한 지가 한 오 년 됩니다. 이제 지금 제가 배워가지고 저희 가족들한테 마누라, 그 다음에 자녀들, 그 손주들한테 맛있는 음식을 좀, 좀 뭐야 만들어서 먹이고 싶어서 배우러 왔습니다.
제이의 어, 삶을 위해서 자격증을 획득을 하면 나중에 노후 생활을 위해서 대비할 수도 있고 해서 예, 배우게 됐습니다.
바느질을 한 땀 한 땀 누비며 정성을 쏟고 있는 한복 초급반은 취미를 넘어 기능사 자격시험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수십 년간의 경력을 뒤로하고 한복 제조 이론을 체계적으로 배우고 있는 한 아주머니는 내친 김에 전국 기능경기대회 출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일 년 정도 여기서 계속 다니면서 했지만은 어, 저는 대회가 끝이 나도 몇 년간 더 배우고 싶을 정도로 어, 새로운 또 이렇게 배워야 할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건강 태극권은 은퇴자들이 가장 쉽게 배울 수 있는 운동입니다. 지구력과 유연성을 길러주기 때문에 무릎 관절이 약한 고령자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무리하게 그냥 어디 밖에 나가서 시간 보내는 것보다 일주일에 두 번씩이라도 두 시간씩 나와서 운동을 하면은 우선 자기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인생에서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할 뿐 평생 교육을 통해 삶의 활력과 행복을 되찾고 제이의 인생을 개척하는 전후 세대들이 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영석입니다.